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 뭐 할 거야?
마음 같아선 테이 하고 싶은데 테이 하니까 져서 짜증나요.
테이? 테이에서 지는 거야?
내가 테이에서 지는 것 같은데?
<laughs>
나
내 생각엔 그냥 원딜 좀 괜찮은 좀 원딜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아,
조합이 구렸던 거.
첫 번째는 확실히 조합이 구렸는데 두 번째는 원딜 라인이 비슷했어.
맞아.
원딜 라인이 비슷했는데
아, 서로
요스히님의 메시지.
약간 근딜 차이 같다는 느낌이.
사이퍼즈는 무조건 남 탓해야 함.
맞아, 나 탓해야 돼.
아, 아, 그
테이 해, 테이.
주어진 값은 하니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
너무 못해가지고 한 번 더 해야겠네 이거. 안 되겠네 이거. 아, 샹. 어, 평타 졌네. 아, 안 되는구나.
어, 엘리셔 조심해!
응!
<laughs> 잘했어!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염병.
그냥 님네 디스에 피터하는 사람들이 많은 게 아닐까요?
아, 아이고, 그럴 리가. 또?
아씨, 얘 딸핀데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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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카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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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인.
카이, 카이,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죽여버, 못 죽였어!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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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뒤통수 갈겨! 오케이!
오케이!
날 너무 원신가
얘도 죽여, 죽여, 죽여!
이, 우와, 어디. 야, 평타가 타! 나, 나 못 꺼져!
어디 가! 우리 진정하고 뒤로 가자.
님들 진짜 재밌게 하네요.
잘했어, 잘했어!
아!
받았으니 그
엘리, 죽어!
오, 나이스!
날 너무 원망하지 마.
신이여.
야, 테이야, 잠깐만, 팀 진정해!
야, 이 X가 근데 회피기를 썼단 말이야!
눈물까지.
<laughs>
님들 진짜 재밌게 한다.
야, 백업이 없었으면 죽였어.
제 삼의 기본은 임무를 마치고 살아서 돌아가는 것.
알겠어? <laughs> 네, 백업이 있는 바람에 그렇게 된 거야.
눈물 날 것 같아.
팀원한테 고맙다고 해, 알았어?
벌써 육 데스 했어.
어, 진짜?
아,
아, 아, 휴톤이? 아, 또 내가 그런지.
넌 오 데스거든.
<laughs>
개쓰리거든. 지금이야!
응?
테이를 노려!
어딨어, 걔? 얘야?
어, 걔야.
어, 마이야.
잘했어!
날
엘리셔 잡자!
응, 죽었어.
어, 또!
눈
<laughs> 미친 것 같아.
아주 재밌지 않니?
나 남한테 이렇게 조종당하는 거 이상해. <laughs>
조종당하고 있니?
맨날 조종하던 사람인데.
맞아, 맨날 조종했는데.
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이스 샷!
날 너무 친가
어딨니, 얘네들?
주여
와, 이번엔 테이 같이 했다. 예.
아, 테이 같이 했다는 뭐야? 이거 안 되나? 우리 안 돼? 어떻게? 어떻게 돼?
돼, 돼, 으악! 안 되네!
피터, 무조건 피터. 썼어, 그거 보 썼어.
야, 이씨, 릭 톰슨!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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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